자, 6번 아이언 첫 번째 hand first, 두 번째 bow, 세 번째 hip turn. Bow 하면 간만에 bow를 해서 bow가 잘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hand first하고 bow, hip turn. 아우 허리야. 그 다음에 볼 스피드 58, 캐리 174. 너무 많이 나가죠? 똑바로 하고. 근데 이게 하체가 타고난 사람은 모르겠지만 허리에 정말 무리가 가는, 힘이 정말 많이 들어가는 스윙이고, 왜냐면 하체를 돌리고 이렇게 뭔가 몸으로 팔을 이끌려면 얼마나 몸을 빨리 돌려, 몸에 무리가 정말 가는 스윙이거든요. 제가 이건 타고난 사람이 아무리 막 돌려도 몸에 무리 안 가는 타고난 사람이 해야 결국 hand first, bow, hip turn. 특히 이런 낮은 로프트, 보자.
Ready.
요거는 보통 3번 아이언 치기 어려워하죠. 이건 0번입니다. 0번. 14도. 우드가 15도, 3번 우드가 15도인데 더 낮은 로프트예요, 이게. 예. 일반 사람은 띄우지도 못해요. 0번입니다. 1번도 아니에요. 0번. 예, 드라이빙 아이언이긴 하지만 그래도 여기 보면은 0이라고 적혀있습니다. 이런 거는 일반 사람은 치지도 못해요. 만약에 이거를 이제 hand first하고 hip turn하고 이거를 띄운다. 그러려면은 일단은 뭐 하향 타격이나 side blow를 한번 해볼게요. 하향 타격과 side blow. 아야야야. 이렇게 하면 발사각이 3.2도가 나오죠. Top ball 맞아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3.2도에 이거 날아가는 건데 사기고. Bow를 하고 하향 타격으로 3도. 계속 발사각이 3도 나오죠. 잘 맞았다 생각해도. 그래서 이런 걸로 띄우려면은 진짜 하체를 미친 듯이 쳐올려야 돼.
Ready.
허리 안 좋은데 한 번만 딱 해볼게. 이게 허리를 이렇게 쳐올려야 되는 거야. 겨우. 그러면 겨우 8.6도 뜨죠. 아이고 허리야. 굉장히 저한테는, 허리 디스크 환자한테는 무리가 엄청나게 띄우죠.
Ready.
엄청난 스윙입니다. 만약에 이제 뭐 드라이버를 땅에 놓고 친다. 마찬가지 10.5도, 10.5도면 그나마 로프트가 있는 거니까 땅에 놓고 쳤을 때 그냥 일반적으로 hip turn과 힙을 그냥 일반적으로 돌리는 방향으로 돌렸을 때 그러면은 이게 찍혀 맞아서 뜨는 거지 이게 잘 뜨는 게 아니에요. 네. 실제로 거리가 이렇게 안 나가 6.7도니까. 근데 이걸 마찬가지 띄우려면은 힙을 돌리는 것 자체가 힙을 그냥 돌리는 게 아닌 이렇게 이렇게 쳐올려야 되는 거의 배치기 수준으로 해야 겨우 아마 아이고 허리야.
Ready.
그럼 겨우 8.6도 뜨죠? 네, 거리도 나고. 하체가 타고나야 돼요. 하체가. 저는 그나마 춤을 추는 중심이다 보니 춤을 많이 춰서 하체 근력, 허벅지, 종아리 근력은 제가 거의 없어요.
Ready.
엉덩이가 거의 없는 스타일이거든요. 이게 또 엉덩이가 또 골반을 쳐올리는데 굉장히 중요해요. 엉덩이가 정말 밋밋한 스윙인데 엉덩이 있는 사람 부럽거든요. 근데 저는 그래도 춤을 추니까 발바닥 힘이 굉장히 셉니다. 발바닥 힘이 남들보다. 발바닥을 쳐올리는 힘이 또 골반을 쳐올리는 힘도 도와주니까 그나마 하체를 안 타고난 저도 요 정도는 띄울 수 있는 거예요.
Ready.
아이고야. 일반 사람은 이거 못해요, 못해. 하체 안 타고 나면. 저는 그나마 아까 말한 이 발바닥으로 하니까 아 힘들어. 어쨌든 그래도 저도 hip turn, hand first, 그 다음에 bow 다 해서 공을 똑바로 못 보내거나 못 쳐올리는 건 아닙니다. 그냥 다만 이렇게 하면 힘이 너무 들어요. 몇 번 해도 제가 안 타고 나서 그렇겠죠. 몸 자체가 힘이 너무 들어서 이 스윙은 그냥 몸을 혹사시키는 스윙 같거든요. 그래서 그냥 저는 그냥 간단한 거리, 같은 거리를 보내더라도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야구 타자들이 그냥 안타 연습할 때 이렇게 툭툭 치면은 쉽게 치는데, 그렇다고 이렇게 툭툭 친다고 해서 거리가 안 나는 건 아니거든요. 만약에 세게 친다고 해도 팔을 좀 더 잘 휘두르면은 훨씬 더 몸에 부담은 주는데, 제가 허리 디스크를 걸린 것도 팔을 쳐서 팔로 써서 몸에 무리가 가는 게 아닌, 저도 거리를 더 내보고자 해서 몸을 쓰고 몸을 돌리고 하면서 허리 디스크가 왔어요. 이게 굉장히 무리가 옵니다. 그냥 팔로만 계속 치면 허리에 무리가 갈 필요가 없어요. 그냥 팔만 이렇게 돌리면 되는데 허리를 아예 안 쓰거든요. 힙 턴 허리 아예. 근데 요거는 이제 또 부상이 엘보가 좀 올 수도 있겠죠. 엘보가 오냐 허리가 오냐 둘 중 하나입니다. 팔로만 스윙하면은 그냥 쉽게 치고, 하체 턴과 힙 턴을 하면 아이고, 못하겠다. 이렇게 거리를 내려면은 온몸을 잡아 제껴야 이게 거리가 나는. 그래서 제가 항상 하체 턴이라든지 힙 턴이라든지 몸통 스윙이라든지 그거는 타고난 사람이 자기들은 자기들은 편하게 그냥 이런 것들도 뭐 힘을 준다는 느낌, 뭐 팔씨름도 원래 타고난 사람들은 남들이 아무리 힘을 주고 해도 그냥 자기는 힘도 안 주고 있지만 넘기질 못하겠죠. 자기들은 힘을 주는 게 아니거든요. 예, 그냥 단지 힘이 셀 뿐이에요. 타고난 힘이. 그죠? 예, 근데 자기보다 더 큰 힘을, 더 큰 사람을 만나면 자기도 이제 힘이 들어가겠죠. 마찬가지, 요것도 이제 뭐 한 타고난 사람은 230, 40, 50 보낼 때는 그냥 슬렁 치는, 팔씨름 슬렁 하겠지만 뭐 300m 보낼 때는 어마어마하게 힘을 많이 주고 많이 돌리거든요. 그러면 이제 또 몸에 무리가 많이 가겠죠. 어쨌든 저는 하체를 충분히, 몸을 충분히 잘 쓸 수 있는 직업을 가지고 충분히 잘 쓰지만 이 스윙은 정말 부담이 돼요. 부담이. <laughs> 부담이. 공 하나 칠 때마다 항상 부담이 오니까 저한테는 좀 안 맞는 스윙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안 타고난, 몸에서 타고난 부위는 딱 하나 춤으로 단련된 이 발바닥밖에 없어가지고, 예, 발바닥은 지탱을 하고 그냥 팔만 잘, 그리고 팔은 저희는 잘 쓰는 직업이니까 팔을 잘 휘두르면은 굉장히 좀 저는 쉽게 칠 수 있는 스타일이라서, 그래서 저는 좀 쉽게 치기 위해서, 쉽게 거리 내고 쉽게 치기 위해서, 예, 팔, 남들 하체, 몸을 안 타고난 사람한테는 팔을 많이 강조를 하는 겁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뭐 사람에 따라 다르죠. 하체 타고 몸 타고난 사람은 뭐 당연히 몸턴, 하체 턴 하면서 거리를 충분히 낼 수 있고 몸에 부담도 덜하니까 그런 쪽으로 하고, 저같이 이제 몸이 안 타고난 일반인들은 이렇게 팔로 그냥 툭툭 치는 연습을 하면은 훨씬 좀 골프를 쉽게 칠 수 있을 겁니다. 아이고 허리야. 하나 더 추가하면은 대부분 팔로 친다라고, 팔로 치지 마라, 너는 팔로만 친다라고 하는 게 오해입니다. 팔로 치는 사람이 없어요. 팔로 공을 치는 사람이. 공을 칠 때 팔로 친다는 느낌은 손목을 들어서 손목만 때리고, 그 다음에 뭔가 이렇게 어깨 턴을 하는데 유연성이 없는 사람들이 이렇게 손목으로 깔짝 들어서 손목으로 때릴 때 팔로 때리는 느낌이 납니다. 그냥 여기서 유연성이 없는 사람들은 손목 들어서 그냥 손목으로 때리거든요. 예, 왜냐면 어깨 턴이 이런 게 안 되니까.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손목을 들어서 손목을 이렇게 때린다. 그러면은 영상으로 볼 때는 이렇게 하면은 팔로만 치는 것처럼 보이죠. 근데 팔로 치는 게 아닌 손목으로 치는 거예요. 팔로 친다라는 건 실제적으로 손목만으로 때리는 손목을. 근데 팔로 친다, 팔로 공을 친다, 그거는 팔을 휘두를 줄 아느냐 모르냐입니다. 예, 그냥 여기서 있으니까 팔은 보통 손은 손목까지 손이라고 하고 팔은 여기 전체를 팔이라고 하죠. 그럼 만약에 팔로 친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팔로 치면 여기 부분으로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쳐야 되는데 이렇게 못 치죠. 그래서 팔로 친다는 말은 팔을 휘둘러서 친다는 건 팔 전체. 그러니까 팔로 칠 때 가장 중요한 건 어깨예요. 어깨가 팔을 이렇게 휘두르거든요. 예. 근데 뭔가 우리가 때린다라고 생각하면 여기서 팔로 만약에 뭐 어디 뭐 뺨을 때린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 만약에 팔로 때린다라고 생각하면 어깨를 시작해서 팔로 이렇게 이렇게 때리겠지만, 실질적으로 골프에서 팔로 때린다를 생각하면 어깨 근육을 사용해서 팔을 휘둘러서 팔로 때리는 게 아닌 그냥 손목으로 이렇게 때리면 팔로 때리는 것처럼 보이니까 팔로 때린다라고 합니다. 예. 근데 이게 절대 팔로 때리는 게 아니에요. 손목만 때려, 손목만. 유연성이 부정을 하니까. 그냥 팔을 휘둘러서 팔로 치고 팔로 휘두르고 팔로 때린다라는 정확한 의미는 팔을 휘두른다는 거예요. 휘두른다. 휘두른다. 근데 이 팔을 잘 휘둘러서 공을 잘 맞출 수 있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팔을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하는 거예요. 골프에서는 팔을 굉장히 부정을 하고 그런 게 영상에서 보면 전부 다 팔로 갖다 때리는 것처럼 보이니까 팔을 쓴다라고 하는데 그건 잘못된 소리입니다. 손목을 쓰는 거예요. 손목을. 예. 물론 저는 손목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뭐 그렇다고 뭐 손목만 들고 손목만 때릴 수는 없겠죠. 그래서 손목을 쓰려면은 굉장히 팔도 이렇게 뭔가 휘두르면서 몸도 뭐 같이 휘두르면 하면 좋겠지만, 예, 손목만 쓰면 공치기 힘들죠. 그죠? 그래서 팔을 휘두른다는 소리는 팔이 내 이 그립을 잡는 손목이 왔다 이렇게 치는 게 아니고 그냥 이 상태에서 팔이 와서 팔이 휘두르는 이 힘으로 친다는 겁니다. 그래서 팔로 치려면 가장 중요한 게 어깨 근육이에요. 팔보다. 어깨가 팔을 휘두르거든요. 예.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어깨로 친다라는 느낌입니다. 제가 말하는 거는 팔로 친다, 팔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예, 어깨를 휘두를 수 있냐 없냐예요. 팔로 이렇게 둥 치는 게 손목으로 치는 게 아닌. 그래서 어깨로 내 팔을 전체를 휘두를 수 있는 그 힘만 있으면은, 어깨만 잘 휘두르면은 굉장히 쉽게 칠 수 있어요. 어깨로 클럽을 휘두르는 겁니다. 그럼 body turn 이런 거 거리를 봤을 때 요 정도 탕 치면 저는 한 230, 40 나가거든요. 실질적으로는 body turn 아니면 하체를 써야 거리가 난다라고 하는데, 하체를 써서 전부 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저보다 거리가 안 납니다. 안 나요. 일반 아마추어들이 200m, 보통 190m, 180m 필드 나가면은 저는 팔로 그냥 때려도 남들보다는 더 많이 가니까. 그죠? 그러면 만약에 저는 팔로 휘둘러서 팔로 치니까 거리가 안 나야 되는데, 몸으로 하체 턴을 하고 그런 사람들이 저보다 거리가 더 안 나가거든요. 예. 그런데 마찬가지 몸을 잘 써가지고 저보다 덩치도 좋고 몸을 잘 쓰면서 몸의 힙턴을 잘하고 그런 사람들이 저보다 거리가 더 나가긴 하지만, 평균적으로 따졌을 때는 저는 그냥 팔로 요 정도 딱 휘두르는 필드 가서도 어깨군요. 어깨로 팔을 휘두르는, 그냥 툭 휘두르는 요 정도의 힘으로도 남들보다 20, 30m가 무조건 앞에 가 있어요. 왜냐면 대부분의 사람들 필드 가면은 200m가 채 안 나가거든요. 저는 항상 레이저 포인트로 찍기 때문에 뭐 220, 30 캐디가 220, 30 날라왔다 생각을 해서 거기서 레이저 포인트로 앞에 있는 카트를 찍으면은 보통 대부분의 사람들은 캐디가 220, 30m 왔다라고 하는 거리가 200m가 채 안 돼요. 198m 이 정도 되거든요. 예. 저는 뭐 가면은 그런 198m 뭐 정말 그냥 200m가 안 되는 사람인데 저는 이렇게 하면 실제적으로 필드에서 220, 30 날아가니까 이미 2, 30m가 차이 나죠. 그죠? 예. 뭐 이렇게 치면은 굉장히 쉽게 치고, 그리고 저는 공을 굉장히 빨리 치죠. 그죠? 그냥 티가 올라오면 어깨로, 아이고, 페이스가 닫혀있네. 다시 그냥 어깨만 휘두르면 이렇게 칠 수가 있고 굉장히 쉬운데, 그거를 잡아가지고 몸턴, 힙턴 이렇게 치면은 물론 잘 쓰면 좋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힘들고, 그 다음에 뭔가 몸에 부담도 많이 되고, 그 다음에 이런 것들 때문에 루틴도 길죠. 몸으로 이렇게 빈스윙도 한번, 저는 루틴이 필요 없죠. 그냥 올라오면 어깨만 휘두르면 되는데 루틴이 필요 없거든요, 저는. 예. 에이밍만 그냥 뒤에서 잡고, 잡았으니까 어드레스에서 팔로 이렇게 보내면 그냥 내가 원하는 대로 가는데, 예. 루틴이 필요 없는데 몸턴 body turn 하는 사람 항상 이렇게 자기 몸으로 이렇게 휘둘러 봐야 되고, 빈스윙도 해봐야 되고, 그 다음에 뭔가 빈스윙이랑 몸이랑, 저는 잘 보세요. 빈스윙이랑 만약에 팔을 휘두른다 그러면 빈스윙이랑 연습스윙이랑 일반 스윙이랑 같습니다. 여기서 그냥 팔 휘두르죠. 그죠? 그러면 빈스윙에 팔 휘둘렀다 그러면 본스윙에도 팔이 똑같죠. 근데 몸통으로 이제 빈스윙 한다. 쫙, 쫙. 굉장히 멋있죠. 그죠? 근데 가면은 이제 이렇게 팔로만 치죠. 그죠? 실질적으로 팔로 친다라는 거는 몸을 살짝 돌려서 그 다음에 손목으로만 갖다 때리는 이런 포즈가 나와요. 아시겠죠? 팔을 잘 휘두르면은 절대 팔로 치는 포즈가 안 나옵니다. 굉장히 스윙이 커 보이는 나와요. 그냥 잘 보세요. 그냥 들어가지고 팔만 휘두르면은 굉장히 커 보이는 스윙이 나오죠. 그죠? 팔을 잘 휘두르면 절대 소심한 스윙이 안 나옵니다. 오히려 정말 큰 스윙이야. 아크가 굉장히 큰 스윙이야. 내 모든 팔의 거리를 다 쓰니까. 그죠? 그냥 절대 팔로 치는 느낌이 안 납니다. 예. 그래서 오해를 하는 게 전부 다 팔로 친다라는 거는 유연성 없는 사람이 몸을 겨우 돌려서 여기 손목으로 갖다 때릴 때 영상으로 딱 보면은 팔로 친다라고 하고 팔로 치지 마라라는 핀잔을 듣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때일수록 더 팔을 휘두르는 연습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 쉽게 치면 최고죠, 그죠? 뭐 프로의 스윙, 대부분의 아마추어는 프로의 스윙 할 것도 아니고 프로의 거리나 프로의 점수 even under 칠 것도 아니고 뭐 80타 초반 뭐 싱글 정도만 하면 되거든요. 그럼 가서 그냥 이 상태에서 이렇게 치면은 굉장히 쉽게 어떤 지구상에 있는 어떤 모든 클럽을, 요거 아까 0번이죠. 0번 클럽을, 어이구 씨, 에이. 맞을까봐 겁난다. 굉장히 쉽게 칠 수 있는데, 그렇다고 사람들이 이게 어려운 게 굉장히 아니거든요. 그냥 어깨로 팔만 잘 휘두르면 돼요. 요렇게. 이게 어려운 게 절대 아니거든요. 근데 만약에 요런 스윙이다. 굉장히 어렵게 보이죠. 그죠? 그래서 제가 그냥 저는 팔을 강조하는 게, 공을 저는 쉽게 그냥 뭐 처음에 저도 몸통을 굉장히 많이 해서 폼도 중요하게 생각하고 몸을 돌려야 폼이 나거든요. 예. 폼도 중요하게 생각하고 몸을 억지로 돌리려고 하고 그렇게 했는데, 그때는 골프가 굉장히 어려웠어요. 필드 나가면 뭐 방향도 없고 오비 나고 뭐 백돌이에 90타 깨는 것도 어렵고. 근데 지금은 뭐 필드 나가서 죽쓰기는 하지만 그래도 아무리 못 쳐도 뭐 오비를 진짜 뭐 한 네다섯 방 나면은 모르겠지만은 못 쳤다 생각을 해도 80타는 들어오거든요. 예. 그래서 그냥 쉽게 쉽게 치는, 그래서 제가 그냥 쉽게 치는, 요렇게 하면은 쉽게 칠 수 있다. 너무 어렵게 하지 마라. 몸을 돌리면서 왜 그래 어렵게 하느냐. 그냥 어깨로 그냥 휘둘러서 팔만 치면 그냥 굉장히 쉬운데 라고 강조를 하는 게 제가 팔을 휘두르는 걸 강조를 합니다. 대형 골프에서 잘못된 거예요. 요거는 팔로 치는 게 절대 아닙니다. 팔로 치는 거는 굉장히 휘두르는 걸 잘 해야지 팔로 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 왼팔 스윙도 어깨가 기준이 돼서 어깨로 왼팔을 잘 휘두를 수 있어야 왼팔 스윙입니다. 근데 여기서 아까 말한 손목만으로 갖다 때리는 거는 영상에서 뭐 팔로 친다라고 보이지만 실제로는 유연성이 떨어지는 사람이 여기서 이게 몸을 돌리는 건 어렵고, 그렇다고 팔은 휘두르지를 못하죠. 팔을 휘두르는 연습을 골프하는 사람 중에 뭐 몸 잡아두고 팔을 이렇게 휘두르는 연습을 하는 사람이 아예 없죠. 무조건 빈스윙은 몸 요거니까 팔 자체를 못 휘둘러요. 그러니까 팔로 친다라는 거는 유연성이 안 된 사람이 이까지 돌려서 여기서 몸은 돌려야 되고 몸턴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공은 맞춰야 되니까 몸을 돌리는 것과 동시에 손목으로 땅 때리면은 이게 팔로 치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용어의 오해예요. 용어의 오해. 그래서 제가 팔로 치는 걸 강조를 하는 거는 팔, 어깨로 팔을 잘 휘두르는 스윙입니다. 알겠죠? 그냥 요거는 팔로 휘두르는 거는 뭐 물론 저는 이걸 굉장히 많이 했겠지만 그래도 저도 아마추어고 뭐 연습량도 많고 하겠지만 저는 아직까지 body turn이라든지 몸 턴이라든지 아니면은 여러 가지 기술 뭐 그런 것들 끌고 내려 이런 건 어려운데 요것만큼은 진짜 쉬워요. 뭐 다이온파님이 요걸 제일 배우고 싶다고 하는데 어깨만 잘 휘두르면 되거든요. 정말 사람이 요것만 잘하면 돼요. 요것만. 오른쪽 어깨로 팔을 잘 휘두르고 왼쪽 어깨로 팔을 잘 휘둘러서 그냥 오른쪽 어깨로 휘두르고 왼쪽 어깨로 팔을 휘둘러서 그냥 오른쪽으로 어깨 양쪽으로 해서 그냥 퉁 던지면 되거든요. 기술이 없는 스윙이에요. 기술이 없는. 그렇다고 거리도 안 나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쳐도 저는 뭐 볼스피드 74 이상 나거든요. 네, 엘보가 좀 와서 그렇지. 그렇다고 아이고 배터리가 다 돼서 이제 또 집에 가야 돼서 마지막으로 제가 팔을 쓰라라는 거는 뭐 아까 말했지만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깔짝깔짝대는 팔로 치는게 아닙니다. 잘 휘둘러라. 어깨, 어깨. 그러니까 팔로 친다, 팔로 쳐라라는 거는 이 팔이 아닌 어깨를 휘둘러라. 양쪽 어깨를 휘둘러라. 이 의미로 생각을 하시고 양쪽 어깨를 잘 휘두르면은 그냥 공을 쉽게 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공을 쉽게 치고 싶으면 요 방법이 제가